여왕이 잠시 손을 놓친 틈을 타 디고리와 폴리는 바지 속에 있는 반지를 통해 재빨리 폐허의 도시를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아이들은 물속에 있는 듯 하더니 지난번 처음 그랬던 것처럼 세계와 세계 사이에 있는 고요한 숲의 연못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누군가 계속 폴리의 머리채를 붙잡고 있는 듯하여 봤더니 여왕이 여기까지 따라오고 말았습니다. 반지를 끼고 있는 사람과 닿아 있기만 해도 세계를 이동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전 그 오만하고 자신만만했던 모습과는 왠지 달라 보였습니다. 아이들이 곧바로 런던으로 가는 연못으로 들어가려 하자 여왕은 공포에 질린 눈빛으로 말합니다.
도와줘. 날 데려가줘. 난 여기가 너무 무서워.
그러나 두 아이는 초록 반지를 끼고 지난번 표시해 두었던 연못으로 뛰었습니다. 순간 디고리의 귀를 누가 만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드디어 앤드루의 삼촌의 서재에 돌아왔을 때 여왕이 자기 옆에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외삼촌은 자기 앞에 저 머나먼 세계에서 온 거대한 여왕을 보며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리고 즉시 공포에 질리며 말합니다. 누, 누, 누구세요? 여왕은 조금 전 고요한 숲에서의 표정과 달리 다시 기운차고 오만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나를 이 세계로 불러낸 마법사가 누구지?
저, 저, 접니다.
여왕은 엄청난 힘으로 삼촌의 머리채를 잡아채며
뭐야? 왕족도 아닌 너 따위가? 좋다. 대신 내 종이 되어라. 당장 마차를 불러와. 이제부터 내가 이 세계를 다스리겠다.
앤드루 삼촌은 즉시 마차를 부르러 나갔습니다. 집안에서 기다리는 동안 여왕, 아니 마녀의 행패는 계속되었습니다. 비록 자기 세계에서의 마법은 통하지 않았지만 힘만큼은 어마어마했습니다. 디고리는 사태의 심각성을 점점 느낍니다. 드디어 마차가 도착하자 마녀는 소리칩니다.
노예, 앞장서라.
마녀 앞에서 앤드루 삼촌은 먼지처럼 보였습니다. 마녀와 삼촌이 나가자 디고리는 점점 불안해집니다.
마녀가 런던 시내를 쑥대밭으로 만들 게 분명해.
그런데 두 사람은 대체 어디까지 갔을까요? 시간이 흐를수록 디고리는 점점 불안해집니다. 그러던 중 이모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포도가 먹음직스럽네요. 그러나 메이벨은 젊음의 나라에서 가져온 과일만이 병을 낫게 해줄 거예요.
메이벨은 병상에 누워있는 디고리의 어머니였습니다. 과연 젊음의 나라의 과일이란 무엇일까요? 그런데 디고리는 이미 다른 세계에 다녀왔었죠. 젊음의 나라가 어딘지는 몰라도 왠지 반지만 있으면 어머니를 위해 그 과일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말발굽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더니 점점 시끄러워졌습니다.
아! 그 여자잖아!
그런데 마부석에는 아무도 없었고 공포의 마녀가 마차 지붕 위에 올라서서 힘차게 채찍질을 휘둘러대며 오고 있었습니다. 전속력으로 다가오던 마차는 결국 가로등에 부딪혀 박살이 나서야 멈추었습니다. 황당함도 잠시 뒤이어 다른 마차와 엄청난 사람들이 뒤를 쫓아왔습니다. 또 그 뒤에는 경찰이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완전 아수라장이었습니다. 한 뚱뚱한 사내가 말합니다.
저 여자야! 저 여자가 내 가게에서 보석을 훔쳐갔소.
또 모자를 쓴 한 사내가 말합니다. 경찰 나으리, 저 말은 내 말입니다. 저 마차도 내 것이고요. 저 여자가 저렇게 박살을 내버렸어요. 순간 마녀가 모든 소음을 뚫고 소리를 지릅니다.
닥쳐라! 나는 제이디스의 양이다!
당신이 여왕이라고? 여러분, 우리 모두 정신병원 여왕에게 만세합시다. 만세! 순간 마녀는 화를 이기지 못하고 가로등 기둥에 달린 쇠 막대를 나무젓가락처럼 부러뜨렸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말을 몰아 경찰대장의 헬멧을 내리쳤습니다. 사람들은 그제서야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들! 이 도시도 잔처럼 만들어주겠다!
마녀는 계속해서 쇠막대기로 사람들을 내리쳤습니다. 이 광경을 다급하게 지켜보던 디고리와 폴리는 몇 번의 기회를 틈타더니 마녀의 뒤꿈치를 붙잡고 노란 반지를 꼈습니다.
폴리, 가자!
드디어 아수라장 같은 장면이 사라졌습니다. 점점 고요해졌습니다. 그런데 다시 숲으로 돌아오니 마녀만 데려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앤드류 외삼촌과 마부 아저씨, 그리고 늙은 말까지 데려온 것이었습니다. 디고리와 폴리는 그곳에서 지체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늙은 말이 물을 마시러 다른 연못에 들어갈 때
어서 초록색 반지!
모두들 다시 어둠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번 연못은 이전과 좀 달랐습니다. 분명 밖으로 나올 때도 됐고 바닥도 디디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흑암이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지? 잘못 온 건가? 아니면 한밤중인가?
그러자 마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여기는 비어있는 세계야. 여긴 아무것도 없어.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어.
그때 마부가 입에 손을 대며 말합니다. 쉿! 마침내 어둠 속 어디선가 노랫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땅속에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하늘에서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무척 멀리서 들리는 듯 하기도 하고 가까이서 들리는 듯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소리는 무척 아름다웠고 많은 물소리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어둠이 점점 사라지더니 반짝이는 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많아지더니 수천, 수만 개의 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 많은 물소리는 별을 부르는 노래 같았습니다. 소리와 빛은 점점 커졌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곧 서로를 볼 수 있을 정도로 밝아졌습니다. 마부와 아이들은 입을 벌리며 이 현상을 바라보고 있었고 마녀는 자신의 마법보다 더 강한 기운을 느끼며 주먹을 쥐고 있었습니다. 하늘은 점점 황금빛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소리는 점점 커져서 이제 세상을 흔들 정도였습니다. 마침내 젊고 강렬한 태양이 솟아올랐습니다. 아직은 풀 한 포기 없는 빈 땅이지만 아름다운 색깔이 입혀지는 가운데 마침내 노래를 부르고 있는 주인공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과연 누구였을까요? 저 멀리서 걸어오는 형체가 있었으니 바로 사자였습니다. 사자는 비어있는 세계를 이리저리 거닐며 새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사자가 다닐 때마다 풀과 나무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만물이 창조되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장면은 너무 벅찬 광경이었습니다. 반면 마녀는 점점 다가오는 사자를 향해 런던에서 부러뜨려온 가로등 쇠막대기를 사자에게 던졌습니다. 그것은 사자의 미간을 맞추고 풀밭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사자는 막대기에 맞은 게 맞나 싶을 정도로 고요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마녀는 비명을 지르며 숲속으로 달아났습니다.
그때 디고리가 외칩니다.
폴리, 이리 와봐.
폴리와 앤드루 삼촌과 마부가 그곳으로 가보니 풀밭에 세워진 조그만 가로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고 있자니 점점 길어지고 두꺼워지는 것이 마치 나무처럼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건 아까 마녀가 던진 쇠막대기야. 이것은 살아있어. 우리는 가로등까지 생명을 가지고 자라는 세계에 있는 거야.
앤드루 외삼촌은 마치 젊음의 나라 같다고 했습니다. 디고리는 젊음의 나라라는 단어에 귀가 쏠렸습니다. 이모가 포도를 가져온 아줌마와 하던 이야기에 젊음의 나라를 말했던 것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사자는 다시 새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랫소리가 땅에 닿자마자 땅에서 물이 보글거리더니 팡 소리와 함께 저마다 동물들을 뿜어냈습니다. 두더지, 개미, 사슴, 개구리, 나비 등 저마다 소리와 몸짓을 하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사자는 이제 노래를 멈추고 동물들에게 다가와 자신의 코를 동물들의 각 코에 맞대기 시작했습니다. 코를 댄 동물들은 곧이어 사자를 중심으로 큰 원을 그리며 서기 시작했고 나머지 동물들은 흩어졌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잠시 후 저 멀리 하늘에서 별들의 노랫소리가 들렸고 곧 섬광이 불처럼 나타나며 우렁찬 소리가 들립니다. 나니아여 깨어나라. 사랑하라. 생각하라. 말하라. 이렇게 나니아 세계는 창조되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나니아의 창조를 들으며 창세기 일 장의 천지창조가 떠올랐을 것입니다. 아마 이 책의 작가 씨에스 루이스도 창세기의 천지창조를 정확히 묘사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영은 감히 상상해 봅니다. 이 얼마나 놀랍고 경이로운 장면을 말입니다. 이제 나니아 세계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음 영상을 통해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대디스리딩 북대리였습니다.